그럼 뭐 이렇게 얘가 주어고 수식어가 이렇게 있는 거네.
네.
어? 뭔가 이상하다. on이 대문자인데? 이건 그냥 맨 앞에 있는 말인가 보다. 주어는 여기 있네. 동사가 얘가 돼야겠네. 구조가 맞아야 되니까 뭐 친애하는 미스터 앤더슨식에 이렇게 되겠죠.
네.
그죠? 그 다음에 to에서 묶어주고 request가 ask랑 같은 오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to에다가 이렇게 동그라치면서 넘어가야 돼. 알아도 요청하다잖아. 그죠? 요도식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식을 할 때 중요한 게 칠판에도 써 있지만 문법을 자꾸 활용하려고 들어야 돼. 저기 칠판 프린트 보시면 도식 정확하게 문법 알겠죠? 그죠? 그래 구조에 맞죠? 그럼 친애하는 미스터 앤더슨 씨께 behalf라는 말은 뭘 대표하여라는 뜻입니다. 제퍼슨 High School을 대표하여. 됐나? 자, 내가 am writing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요청하기 위해서. 허락을 요청하기 위해서. 알겠지, 그지? 어떤 허락인데 이런 허락이 아이고 이건 아니네. 오형식으로 안 썼네. Sorry. 이가가 안 맞잖아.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오형식이려면 여기가 이가로 해석이 돼. 오형식이 뭐지? 이가로 해석이 되는 거죠. 목적어가. 그리고 넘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가로 안 되니까 오형식이 아니네. 다 지우세요. 내가 글을 쓰고 있다. 이 편지를 쓰고 있다. 그지? 요청하기 위해서 permission, 허락을. 어떤 허락? conduct, 실행하다란 뜻이에요. 실행하는. 됐지? 뭘 실행하는 거지? Industrial field trip. Field trip만 알아도 현장학습. 그러니까 산업 현장학습, 뭐 공장 같은 거 가보는 건가 봅니다. 이해됐지? 너의 공장에, 공장이라고 써있네. 주어, 동사 to 동사죠? to에서 묶어서 이렇게. Regard to, 이게 뭐뭐에 관한이란 뜻이거든. In regard to까지 한 번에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죠. 물론 이렇게 도식했다고 틀린 건 아닌데 이제 알면 한 번에 하는 게 되겠지.
음.
이렇게. 우리가 주기를 희망한다. Practical education, 실용적인 교육을. 그럼 여기서 말하는 축적이를 자꾸 실용적인 건 뭐지? 실제 이런 공장 같은 데 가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살펴보는, 그냥 읽으시면 안 되고 항상 요게 발생해야 됩니다. 축적이 되냐 안 되냐가 되게 중요하지.
네.
학생들에게 주고 싶은 겁니다. 그럼 이 학교 대충 알겠다. 여기 제일고등학교일 수도 있겠죠. 그죠?
자, 뭐에 관해서 이런 산업의 procedure는 절차 과정입니다. 좀 더 이해해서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과정을 알아보고 싶다는 거죠. 그치? 야, 제일고에서도 요즘에 하이닉스 취직 바로 되는 게 있나? 옛날에 있었는데.
그래요?
옛날엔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없지. 그지? 자, 전치사, 명사, 주어, 동사. that이 생략됐네. 어떻게 알았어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 to 다음에 동사 원형 끊어주죠. 이러한 목적과 함께 마음속에, 이러한 목적은 뭐예요? 이런 산업 속에서 발생하는 전반적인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실용적인 교육을 받아보겠다는 거잖아.
네.
맞죠? 이거와 함께 이러한 목적이 뭔지, purpose는 목적이란 뜻이죠. 자꾸 이해하시고 우리가 믿는다. 네 회사가, 즉 너네 공장이 이다라고. Ideal 이상적이라고. 됐어? carry out은 수행하다라는 뜻입니다. conduct랑 같은 거예요. 아까 행하다 있었잖아. 어디 있었나?
첫 번째는
여기 conduct 행하다, 실행하다. 그러한 프로젝트를. 됐죠? 오케이. 그러나 주어 동사 내용이 반대가 되네. 물론 우리가 need 필요하다. 너의 blessing이 뜻이 뭐예요? 축복이란 뜻이잖아. 이렇게 해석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절대 안 되겠죠.
네.
이거 어떻게 축복이라고 해석해? 뭐라고 해줘야 돼, 그러면? 아니거나 support. 우리가 필요하다. 너의 지지가. 아니면 뭐라고 하면 돼, 간단하게?
네. 승인을
허락이지. 뭐 앞에서 permission 얘기했는데. 그죠? 이걸 표현을 좀 바꿔놓은 거죠. 좀 기쁘게, 축복이라고 했지만 기쁘게 맞아주시고 기쁘게 support 지원해 주시는 것, 이걸 우리가 필요로 합니다.
네.
허락해 달라는 거죠. 참 이런 표현까지 쓰는 거 보니까 허락해 달라는 거 참 약간 <laughs> 주어죠 동사입니다. by에서 묶이고 and 다음에 주어고 동사고. 35명의 학생이 accompany는 동반하다, 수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동반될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얘네들이 참가된다 이 소리지. 알겠죠? 그죠? 두 명의 교사와 함께, 교사에 의해서. 그리고 우리가 just 필요합니다. 하루만 필요해요. 그러니까 하루만, 그날 뭐 당일치기입니다. 당일치기 하겠다는 거죠. 그 현장 학습에. 주어고 동사고 sincerely는 뭐 부사고. 내가 정말로 appreciate, 그럼 뭐겠어요? 이건 감사가 되겠죠?
네.
감사하겠습니다. 너의 cooperation, 이걸 협력이라고 해석하면 되나? 협동 이런 거 돼요?
음,
말이 다 안 되잖아.
네.
뭐라고 해야 돼 그러면? 협조 이렇게. 이해됐나?
네.
오케이. 진정으로 미스터 레이 페이만이라는 사람이. 됐어?
네.
지금 니네 요거 놓치면 안 돼. 지금 도식은 100% 맞아야 됩니다. 이게 된다는 조건하에서 지금 축적이 되냐 안 되냐가 엄청 중요한 거야. 축적이 안 되면 문제가 되고. 오케이. 근데 축적을 따지기 전에 일단 도식부터 무조건 100% 만들어야 됩니다.
네.
선생님이 해석하지 말라 그랬잖아. 왜냐하면 아직 앞으로 축적해서 해석하려는 버릇이 없는데 도식이 틀리면 소용이 없어서 그냥 도식만 쭉 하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 거 해볼게요. 얘가 주어고 동사네. 다시 in에서 묶어서 여기까지만 가야겠는데? 분사구문인가봐. 능동. 근데 watch가 또 지각동사잖아. drop off 도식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넘어가게 해서 동사 원형 되겠네. 이가로 해석해야 돼. 알지? 닫고 throw에서 묶어서 이렇게, of에서 묶어서 이렇게 되겠죠. 됐지? 뭐라고 읽어야 돼? 어다야, 에다야? 얘가 lay 했다. 누워있다가 되겠죠?
네.
뒤에 수식어 나왔으니까. 오케이. 등을 대고 누워있다가 돼야겠네. 맞아. 뒤에는 아니야. on이 있잖아. 그 뭐가 붙었다는 거자. 등 대고.
네.
어디에? Clearing에. 어떤 장소겠죠. 이거 이 말, 이거 쓸 때마다 맨날 그런데 개간지란 뜻이에요. 근데 그 간지는 아니고 이렇게 좀 쫙 펼쳐져 있는 곳. 알겠지, 그치? 오케이. 이 한글도 있지 않아? 옆에 써있네. 개간지. <laughs> 됐죠? 아, 평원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알겠지? 보면서 뭘 봐? 뭐뭐가 뭐뭐하다야. 몇 방울의 햇빛이. 표현이 예쁘네. 아, 표현이 예쁜 겁니다. 알겠죠? 그죠?
네.
이런 햇빛이, 햇살로 읽을게요. 햇살이 슬라이드, 미끄러지는 것을 보면서. 아니, 햇살이 왜 미끄러져? 햇살이 비추는 것을 이렇게 해석해야겠지. 오케이? 모자익을 통해, 모자이크 모양을 통해. 됐죠? 오케이. 모자이크처럼 이렇게 나오나 보다. 어떤 뭐 나뭇잎. 아, 알겠네. 나뭇잎 잘 보면 모자이크처럼 이렇게 나뭇잎에 막 이렇게 줄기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잖아. 근데 그런 거 딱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햇빛이 직접 오는 게 아니라, 알겠죠? 그죠? 그 나뭇잎에 어떤 형상이 조금씩 되면서 그녀의 위에 있는 주어 동사. 어? 여기서 닫아야겠구나. 또 분사구문이네. with에서 묶어서 명사. 또 분사구문이네. 병렬은 아니야. 이것도 지각동사 아니야? 이렇게. 이가로 또 해석해야 되죠. 오형식이면 항상 알지. 자, 에다가 join 합류했다. them 그것들의. 그럼 그것들은 뭐예요? 앞에를 쳐다보면 알잖아. 이렇게 햇빛을 받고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맞습니까? drops라고 표현했어요. drops라고 표현했잖아. 알겠죠? 그죠? 앞에 거 잘 기억하세요. 이거 안 되는 거, 이거 누군지 모르면 그들에게 이러면 바로 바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축적이 되냐 안 되냐 여기 달려 있는 거잖아, 결국은. 자꾸 축적하려고 노력하시고 잠시 동안 얘대 for little이니까 움직이면서 뭐랑 같이 움직여? Gentle breeze. Breeze가 바람이에요. 산들바람. 젠틀한 부드러운 이런 바람과 함께 움직이면서. 됐어? 느끼면서 뭘 느껴요 또? 따뜻한 이런 태양이 feed가 뜻이 먹이 주다잖아.
네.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네.
우리 가끔 그럴 때 있지 않냐? 추울 때 햇빛 앞에서 광합성 한다고 다 이렇게 있잖아. 그 느낌 얘기하는 겁니다.
아, 네.
알겠지, 그지? 이런 햇빛이 먹이를 주는 걸 느끼면서 <laughs> 그녀에게. 알겠죠? 표현이 예쁘네요. 표현이 예쁩니다. 글 좀 쓸 줄 아네. 이건 너무 마음에 든다. 야, 이렇게도 나도 나중에 이렇게 써봐야지. 햇빛이 다 미끄러진다. 하, 너무 좋네. 그죠? 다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입니다. 이러한 slight한 smile, 약간의 미소, 약간의 미소, 이런 미소가 spreading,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서. Over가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주어고 동사가 좀 길어. and가 있잖아, 여기까지. Into에서 묶어서 또 분사구문 ing 끊어주고 from에서 묶어서 이렇게. 에다가 천천히 turn over 몸을 뒤집은 거겠죠. 어떻게 그렇게 해석해요, 선생님? 아니, 앞에 누워 있었잖아. Lay라고. 그죠? 자꾸 축적을 해야 돼요. 몸을 천천히 뒤집어서 push 밀었습니다. 얼굴을 밀었다. 얼굴을 밀 수는 없으니까 얼굴을 어디 향하게 했다. 이런 거겠죠. 어디로? 풀로. 풀에다가. 햇빛 쫙 받으면서 풀내음 받겠다고 몸을 탁 틀어서 풀내음을 맡고 있는 거죠. 예쁘네요. Smell 냄새 맡으면서 풀내음을 green pleasant scent라고 해놨잖아. 이거 갖다가 초록 기쁜 냄새 이러지 말고 풀내음 얼마나 좋냐. 나 풀내음이라는 이름 뭐로 했을까?
네.
풀내음. 푸르고 쾌적한 향기. 아, 뭐 이렇게 나네. 난 풀내음이라고 했는데. <laughs> 알겠죠? 그죠? Scent가 냄새 향기니까. 어떤 냄새? 이런 fresh한 wild flowers니까. 야생화라 합시다. 야생화. 아, 그것도 싫어. 그냥 꽃 할게요. 어, 꽃. 소풍 왔나? 여기 콤마가 있어. 그럼 이것도 분사구문이야. 이렇게. 앞에 being이 생략된 겁니다. 표시해 놓으세요. Free 자유로워서 그녀의 daily burden, burden이란 말은 짐, 부담이란 뜻입니다. 일상에 이런 부담, 짐, 해야 할 일, 이해되지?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그녀가, 아이고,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뭐야? get to 도착하다 아니야? 이렇게 끊어야 되네. 도착했다. 발에 도착했다? 아, 이건 아니고요. 발에 도착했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일어서다입니다. 알겠죠? 일어서서 went on 계속 걸어갔습니다. 발에 도착했다 이런 게 아닙니다. 알겠지, 그지? 주어 동사 이제 걷는 게 나오겠죠. 에다가 걸었습니다. 어디 사이를? 따뜻한 트렁크 사이를. 트렁크는 뭐라 그래야 돼? 나무의 줄기. 이해됐지? 오케이. 이런 줄기 사이를. 햇빛이 쨍쨍하게, 쨍쨍하고라고 하기 그렇지만 좀 따뜻하게 비추고 있으니까. 주어 동사. 어? 이건 지각 동사가 아니네? that이 생략된 거네? 그지? 오케이. 그녀가 느꼈다. 그녀의 모든 이런 걱정들이, 말이 걱정이지만 뭐지? 위에서 말하는 daily burden을 얘기하는 거죠. 일상생활에 있었던 이런 짐들, 이런 것들이 had gone away. 사라져버렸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됐어? 못 쓴 거예요. 과거 완료 쓴 거죠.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이렇게 다 사라지는 것을 느꼈다. 뒤에 20번하고 21번 해보세요.